양은냄비는 빨리 식잖아요. 그런데 뚝배기는 늦게 식잖아요. 그 이유가 뭐죠?
안녕하세요. 지식들지기입니다. 먼저 답변 드리기 전 이미지 저작권상 화면과 음성이 고르지 않은 점 양해 바랍니다. 영상을 끝까지 시청해 주시고 좋아요 한 번씩 눌러주세요. 영상을 만드는 사람에게 큰 힘이 됩니다. 답변 드리겠습니다. 끓는 물을 양은컵에 따라 놓으면 빨리 식는데 왜 커다란 양은 주전자에다 끓인 물은 빨리 안 식을까요? 가장 간단한 답은 담겨있는 열에너지의 양이 차이가 나기 때문입니다. 열용량이란 말을 들어보셨죠? 열용량은 질량 비열 온도차로 정의됩니다. 주변과 비교하여 어떤 물체 내부에 포함된 열에너지의 총량입니다. 양은 냄비와 뚝배기의 가장 큰 차이점은 질량이 뚝배기가 월등히 크다는 것입니다. 이것이 뚝배기에 담긴 음식이 늦게 식는 가장 중요한 첫 번째 이유입니다. 뚝배기의 무게는 사실 양은 냄비 무게의 몇 배 이상이고 뚝배기 안에 담긴 음식물의 무게보다도 더 나가기도 합니다. 따라서 음식물을 식히기 전에 우선 뚝배기부터 식혀야 하는데 여기에 걸리는 시간이 짧지 않습니다. 다음으로 앞서 분들이 말씀하신 열전도도의 문제가 있습니다. 금속의 경우가 세라믹 재질보다는 더 열전도도가 큽니다. 표면에서의 열손실은 냄비의 크기 및 모양이 같으면 비슷하지만 재질의 열전도도가 큰 경우 내부의 음식에 담겨있는 열이 그릇의 표면으로 쉽게 전달되어 더 빠르게 식습니다. 마지막으로 뚝배기의 그릇의 두께 때문입니다. 그릇의 두께가 커지면 그만큼 그릇에 담긴 음식물의 열이 전도에 의해 표면으로 전달되기가 어려워집니다. 따라서 천천히 식게 됩니다. 지금까지 지식들지기였습니다. 다음 영상은 더욱 호기심 많은 질문들로 업데이트될 예정입니다. 구독하시면 일상생활에서 가끔 궁금한 질문들이 함께할 것입니다. 지식과 상식 얻어가세요. 감사합니다.